안광현과 함께하는 스마트팩토리톡톡 진행을 맡고 있는 에프에이저널의 이상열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직접 또 이렇게 왕림해 주신 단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스마트제조혁신추진단의 안광현 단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올 한 해도 이제 거의 마무리돼가는 시점인데요.
네.
음, 올해 조금 한번 되돌아보면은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추진단의 영역이 글로벌로 이렇게 확장되는 예, 그런 아주 엄청난 성과가 있었던 한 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네. 네네.
한국에 있는 경쟁력 있는 아이티, 아이씨티 기업들, 그 다음에 경쟁력 있는 우리 제조업, 이런 분들 해외에 진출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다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그 말도 많고, 어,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자, 그러면 에이아이와 제조업의 스마트팩토리, 이걸 또 어떻게 좀 상관관계를 가지고 단장님이 좀 설명 한번 해보실까요?
예. 예, AI 얘기하기 전에 성장하지 않는 기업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다. 스마트 제조 혁신이 그 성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례나 앞으로 또 어떤 형태로 에이아이가 활용이 될 것이냐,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네.
에이아이의 물성, 에이아이의 원래 속성은 무엇일까?
음.
에이아이의 속성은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의 목적성은 알고리즘입니다.
음.
그래서 에이아이는 크게 두 기둥으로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네.
물성인 데이터와 그 다음에 목적성인 알고리즘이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우리는 에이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디지털 전환도 데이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제조 디지털 전환도 데이터를 속성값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 디지털 전환은 데이터를 속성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속성으로 갖고 있기에 서로 같은 거다.
음.
A는 B면 B고 B가 C면 A는 C다.
예, 아.
똑같은 개념으로.
물론 그렇죠. 이제 AI 그러면 이제 데이터가 이제 바늘과 실처럼 이렇게 붙어 다닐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 같은데, 중소기업의 데이터가 수집을 하려고 하면 또 돈이 많이 되잖아요.
네.
그죠, 단장님?
AI 얘기하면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데이터에 대한 얘기, 수집하고 지금 이제 질문하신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목적성, 어떤 내용으로 에이아이를 쓸 거냐, 알고리즘을 쓸 거냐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제가 일편으로 그 얘기를 잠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떤 공장에 한번 방문을 했어요. 자금 지원을 받아서 이제 데이터를 쌓아놓고 계시는 거예요.
음.
하드 디스크에.
그래서 그래요.
예.
네.
데이터 하나도 남김없이 구축한 이후로 지금까지 수년간 계속 쌓아놓고 있다.
쌓아놓고 뭐 있다.
<laughs> 계속 쌓아놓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내가 개선의 방향으로 뭔가 디지털 전환을 고민을 했다면 데이터 쌓아놓은 것도 아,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개선에 활용할 거냐.
음.
그게 이제 목적성이거든요. 알고리즘이거든요. 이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하신 거야.
음.
그냥 데이터만 지금 이렇게 쌓아놓고 있는
데이터는 돈이니까 쌓아놔야 돈이 되니까.
그냥
네. <laughs>
아, 그래, 그걸 어떻게 사용해야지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가치가 있는, 예, 가치를 입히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렇죠.
어떤 목적으로 데이터를 쌓을 것이냐. 아, 이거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지 되는 거고요. 그걸 쌓기 위해서 어떤 센서도 갖다 놓고, 아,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솔루션이나 시스템 같은 것들을 돈 들여서 이렇게 깔아야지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스마트 팩토리 지원 사업이 자금 지원이나 기술 지원을 통해서 가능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데이터 쌓는 거에 대한 문제.
네.
그럼 쌓아놓은 데이터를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 거냐가 사실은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하죠.
양쪽이 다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용할 거냐. 자, 에이아이가 내 공장에서 어떻게 활용될 건지에 대해서 네 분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지보전.
음.
예지보전은 뭐냐면 그 예측해서 설비를 고쳐준다 이런 얘기예요.
네.
보니까 오늘 설비 상태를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들을 센서를 통해서 쭉 뽑아 보니까 과거에 불량이 많이 나왔던 그 상태에 그때 이렇게 수리, 수정하거나 이렇게 좀 보전을 해서 맞췄더니 불량이 이제 덜 나왔기에 같은 방법으로 요번에도 보전 활동을 하자. 요게 에이아이가 하는 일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환경에 대한 데이터도 있어요. 온도가 어땠는지, 공장의 온도, 습도가 어땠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이렇게 데이터로 같이 연결돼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거를 적절하게 변수를 세워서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요게 알고리즘이에요.
예.
그래서 이 알고리즘이 이 데이터랑 맞물렸을 때 에이아이가 워킹을 한다. 첫 번째 예지 보전. 두 번째 품질 판별하는데 에이아이가 사용이 됩니다. 이제 품질 판별은 이게 양품인지 불량품인지 알아보는 거잖아요.
불량품이죠.
생산되는 이 시점보다 이를테면은 삼 년 전 데이터랑 같이 비교해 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있죠.
그때 불량이 어떤 불량이 났는지 그걸 데이터를 보고 확인하고 어, 요거 불량인데 아닌데? 라고 퉁 튕겨주는 거죠. 품질과 관련돼서는 데이터 이런 에이아이로 제가 보기엔 한 구십 퍼센트 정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그 나머지 십 퍼센트 때문에 돈을 많이 들일 이유는 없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까지는 에이아이가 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 튕겨나가는 부분은 사람이 판정을 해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천 개를 봐야 됐다면 이백 개, 백 개나 이백 개 정도만 보면 훨씬 더 수월하게 사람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세 번째는 뭐냐면 공정을 최적화하는 겁니다. 유연 생산이 여기에 돼 있거든요. 라인이 일곱 개가 있다면 라인 일곱 개에서 지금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는 라인에 계속 생산량을 밀어넣을 이유가 일도 없잖아요. 그럼 다른 라인에 돌아가서 할 수 있도록 공정 최적화, 아, 요 얘기고요. 네 번째는 뭐냐면 생산 계획입니다. 생산 계획은 뭐냐면 우리가 월이면 월, 주면 주간 단위로 제조업에서 생산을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이 나오거든요. 사전에. 사전에 계획이 나오면 이 계획에 따라서 생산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렇죠.
생산이 이루어지려면 생산에 필요한 재료들, 그러니까 자재들, 이런 게 다 들어와야지 되잖아요. 생산에 필요한 자재도 구비도 안 돼 있는데 생산 계획을 백 대를 만들어 놨다. 그러면 라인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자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모든 활동, 자재가 지금 상태가 어떤지, 우리 라인의 상태가 어떤지에 맞추어서 생산 계획을 짜는 그런 활동들도 에이아이가 가능하다.
예, 네 가지가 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근데 저는 생산 계획에 에이아이가 들어간다. 좀 구체적으로 좀 더 보여 설명 가능할까요?
아, 그럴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구체적으로 또 요구를 하셔가지고, 이게 뭐냐면요. 생산 계획은 이게 연결하고 돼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오늘 몇 대 생산해가 생산 계획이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에이아이가 들어가면 뭐까지 연결이 되냐면, 아, 일, 사분기 마감이고 세 번째 달에 생산량이 얼마가 됐을 때 우리 일, 사분기의 목표 물량뿐만 아니라 목표 매출까지도 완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꺼번에 알 수 있는 활동들이죠.
음. 어.
뭐냐면 요거는 이알피랑 연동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뭐가 되냐면 기업의 지속 가능성 있는 이 회사가 일반 벤처 캐피탈이나 투자사로부터 어떤 공신력을 확보하는 이런 경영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뿐만 아니라 이게 이알피랑 연결이 됐을 때는 생산량하고도 생산 계획하고 같이 연동시킬 수 있잖아요. 오늘 백 대 생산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백 대 나왔는지 카운트가 가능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정합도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생산량과 매출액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일, 사분기에서 나오는 매출액 가지고 우리가 이익은 얼마가 날 것이며 나와 있는 금액에서 일부는 재투자는 어느 정도 하면 가능한지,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면 에이아이가 거기까지 확장해서 경영적인 측면에서 recommend를 해줄 수 있는, 이거는 경영 전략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내용이거든요.
어, 음, 경영까지도,
에이아이는 거기까지 와 있습니다.
경영 계획까지도, 음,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예, 많은 아이씨티 기업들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자기네 사업에 대해서.
근데 사실 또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좀 조금 더, 그죠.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정부는 사실 약간 비전을 선도하는 부분도 있어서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굉장히 어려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 정말 양해 좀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러나 정부는 약간 이제 선도하는 측면에서 얘기를 해야겠기에 AI 얘기를 지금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렇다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정부는 저희 아, 중소벤처기업부랑 저희 스마트제조혁신추진단은 에이아이가 뭔지 좀 피부로 체험해보자 라고 해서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음,
우리 캠프입니다. 이제 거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데이터를 저희가 백 개를 올려놨습니다. 잘 정리됐고 또 불량 데이터도 있어야지 되잖아요.
음, 네.
그래야지 이제 학습을 할 수 있고 체험도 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 내용 싹 다 집어넣어가지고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산업군, 그러니까 사출이면 사출, 뭐 열처리면 열처리, 이게 산업군별로 어, 쭉 해서 백 개를 각각 어, 올려놨습니다.
음, 별로,
열 개 산업군씩 열 개씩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오른쪽에 또 하나의 기둥이 있는데요. 알고리즘을 또 넣어놨어요. 거기에.
음,
데이터도 있고 알고리즘이 있고 두 개 합치면 뭐라고요?
에이아이죠.
에이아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에이아이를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거기에 적혀 있기를 품질 불량이 많이 나는데 어떤 품질이 많이 나는지 AI 분석을 통해서 알아봐줘 라고 거기에 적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 공장의 문제가 그거라면 그 알고리즘을 가져다가 이 데이터랑 같이 돌려버리는 거죠.
그대로 옮겨가지고,
그거 저희가 무상으로 보실 수 있도록 다 거기에 올려놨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같이 활용을 해보시면, 아, 이 공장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개선을 했구나 라는 내용까지 다 돼 있, 돼 있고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가이드북을, 가이드북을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음. 에이아이가 앞으로 제조기업에서 어떻게 적용, 활용될지를 먼저 이제 좀 보여주셨고, 또 실질적으로 이게 에, 효과를 많이 발생을 할 수 있다고 이제, 이제 단장님께서 얘기하셨는데, 뭐, 일, 현장 필드에서 좀 직접 여러 기업들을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럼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뭐 가치 창출이라든가 수익 창출, 아니면 생산성 향상, 이런 쪽으로 좀 그 구축한 사례가 있다 그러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떤 회사를 갔어요. 근데 보니까 학습 공간이라고 이런 정도의 규모의 어떤 공간이 있었고, 거기에는 마치 게임용 컴퓨터처럼 뭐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하는 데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신입사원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공정으로 배치되는 그런 직원들이 있으면 일단 여기 들어와서 교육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아, 그런데 이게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이런 환경인데 그거 여기 이미 하드에 찍은 거 갖다 놓고 보여준다고 해서 뭐가 큰 도움이 되겠냐, 그런 건 그냥 뭐 영상을 통해서 봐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니까 그분이 막 웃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지금 라인이, 라인에 돌아가고 있는 환경이 실시간으로 여기 데이터로 들어와 있고 들어오고, 그게 디지털 트윈으로 연결이 되고, 그 옆에는 메타버스로 연결이 돼서 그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조작하면 어떤 환경이 벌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거를 하고 있다.
어, 음.
이처럼 교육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훨씬 더 수월하게 교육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용하는 회사들은 점점 더 늘어가고 있다.
단장님은 또 제조 데이터 거래도 하나요, 요즘요? 그러면?
아, 거래합니다.
그래요?
저희 KAMP 아까 말씀드린 그 내용에 들어가면 거기 안에 작은 엔진 하나 넣어놨고요. 거기에 데이터 거래할 수 있는 G마켓이나 뭐 당근마켓 이런 것처럼 가면은 데이터 정의가 써 있고 그 밑에 가격이 써 있는데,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격은 뭐 오십만 원짜리 있고 오백만 원짜리 있고 칠백만 원짜리 있고 천만 원짜리 있고, 제조 데이터를 어, 거래를 어, 처음 저희가 어, 진행을 해보는 중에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기업체에, A라는 기업체 대표님이 우리가 아까 엄청 쌓아놓은 데이터를 팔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이, 당연하죠.
그러면 주-, 어, 추진단에서 사는 건가요, 그러면?
아, 추진단에서 사는 게 아니라요. 거기다 올려놓, 올려놓으면 그 필요한 회사가 그 데이터를 가져가는 거죠.
기업들끼리. 아, 그걸 구매하는 거예요.
제조 데이터 거래가 이 데이터 거래의 끝판왕이다라는 생각, 제일 뒤에 올 거다라는 기술적으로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그 지금 개인정보 데이터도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떤 정보는 살 수 있는지 그런 어, 플랫폼 사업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대기업도 들어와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그 보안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핵심은. 보안의 문제가 완벽하게 갖춰주는 그런 어떤 기술의 진보가 지속적으로 있을 거고, 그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과정에서 제조 데이터 거래까지도 충분히 기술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을 가져갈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음.
이게 쓰는 용어도 같아야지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이 사갔는데 이쪽에서 쓰는 거랑 이쪽에서 쓰는 거가 용어가 다르면 모르잖아요.
다르면 안 되죠. 못 쓰죠.
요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상호 운용성이다.
음.
interoperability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모든 데이터는 상호 운용성이 확보됐을 때 거래가 가능한 거지, 그 상호 운용성은 또 어, 데이터 표준하고 또 되는 거거든요.
연관이 되겠죠.
데이터 표준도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 표준화를 위한 우리나라의 어떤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우리나라도 뒤처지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표준은 어디가 선점하느냐, 이렇게 표준화는 비즈니스의 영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표준으로 할 거냐, 전기차 뭐 이렇게 세 개 꼽는 게 표준이냐, 두 개 꼽는 게 표준이냐, 테슬라를 따라갈 거냐, 아니면 현대차를 따라갈 거냐, 뭐 이런 게 표준의 헤게모니거든요.
음. 맞아요.
누가 먼저 더 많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것이냐, 아, 요게 내용이고요.
사용하느냐. 음.
우리도 어, 그거를 봤을 때는 이제 글로벌 표준하고 어, 같이 이제 보조를 맞춰가는 게 에, 좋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제조 데이터 거래 시스템, 우리 KAMP 안에 있는 제조 데이터 거래는 어떻게 하느냐. 올릴 때 그 내용을 잘 정리하고 표준에 맞춰서 하고 불량 데이터가 제대로 있는지 확인하고, 요걸 가지고 이제 데이터 전처리라고 얘기하거든요. 전처리를 사업자를 저희가 뽑아서 풀로 등록을 해놓고 그 회사랑 매칭시켜줘서 그 전처리하는 비용을 정부가 댑니다.
음.
저희가 돼요. 저희가 돼서 전처리해서 그 우리 사이트에 올려놓는 것까지 해주거든요. 두 번째, 요걸 누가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살 사람이 누군지 찾아다니는 것도 저희가 합니다.
찾아. 어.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살 때 만약에 이게 오백만 원짜리다라고 하면 정부가 오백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풀로 지원해 준다.
풀로 지원을 해줍니다.
음.
그러면 그거를 사가, 사서 어떻게 이걸 처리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처리할 때 AI 전문가를 붙여줍니다. 요걸 컨설팅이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정부가 지원을 해줍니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매겨져요?
음. 정부의 예산 범위 내에서 일단 가격이 정의되고요.
음.
그 쇼카드를 내드리면 아까 얘기한 오십만 원서부터 천만 원까지 내드리면 대표가 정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에, 그, 그 처리하시는 분들이 보면 아, 이거 너무 과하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서로 맞춰갖고 이제 가격을 올리게 돼 있죠. 이게, 이게 다 해주는 거잖아요.
모든 비용을 정부가 대는 거네요, 결국은.
예, 예. 백 퍼센트 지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 하셔요.
벌써 에이아이를 통한 데이터 거래까지 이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에이아이가 그러면은 그 스마트 팩토리에서 우리나라의 저 제조업을 또 다르게 좀 획기적으로 변화를 시키는데 어떤 승부주가 될 것 같은데, 단장님이 판단하시기에 AI 어떻습니까?
네. 네. 저는 AI 시대가 온다. 그리고 또 이미 와 있다. 그러니까 이중적인 의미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조금 더 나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알고리즘과 데이터를 바라보는 시각이거든요. 알고리즘은 목적성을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이게 인간의 뇌랑 비슷한 겁니다. 좌뇌 우뇌랑 같이 연결되는. 그래서 AI 교육을 대학에서 할 게 아니라 초등학교 단위까지 낮춰야지 된다.
음,
모든 방면에서 우리 살아가는 방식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대한 그런 니즈가 반드시 앞으로도 올 것이고, 이런 사고가 국가 경쟁력뿐만 아니라 좀 더 좁은 개념으로 우리 제조 경쟁력을 높여가는데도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편화된 그런 어떤 교육이 실시되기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이제 네 번째 시간으로, 어, 제조업에서 AI 활용도와 아, 데이터 거래까지 좀 쭉 살펴봤습니다. 단장님의 그 명쾌한 해설과 아, 예리한 지적으로 아, 조금 더 선명하게 뿌옇게 보였던 그 AI 산업이 조금 더 밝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안광현과 함께하는 스마트팩토리톡톡 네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